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 퀸 냄비로 만든 팥앙금 식빵. 강력분 삼백 그램, 탈지 분유 십오 그램, 드라이이스트 오 그램, 설탕 십오 그램, 소금 삼 그램, 물 이백십오 그램, 실온버터 십오 그램, 팥앙금 이백이십 그램 준비. 볼에 버터와 팥앙금을 제외한 모든 재료를 넣고 반죽해주세요. 반죽이 한 덩어리로 뭉쳐지면 버터를 넣고 십 분 동안 반죽해주세요. 대팬에 테프론 시트를 깔고 그 위에 젖은 키친타올을 깔아주세요. 젖은 키친타올 위에 비닐을 깔고 덧가루를 뿌려주세요. 덧가루는 강력분을 사용해주세요. 반죽을 넣고 덧가루를 뿌린 후 비닐을 덮어주세요. 뚜껑을 덮고 인덕션 보온 모드 오십 도 한 시간 설정해서 일 차 발효해주세요. 일 차 발효가 끝나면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리고 그 위에 반죽을 올려주세요. 반죽을 이 등분으로 분할을 하고 둥글리기 해주세요. 둥글리기 한 반죽 위에 덧가루를 뿌리고 비닐을 덮어 중간 발효 이십 분 해주세요. 중간 발효가 끝나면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리고 반죽을 올려 밀어펴기 해주세요. 밀어펴기한 반죽 위에 팥앙금을 고르게 뿌려주세요. 반죽을 말아서 봉해주세요. 성형이 끝난 반죽은 식빵틀 안에 넣어주세요. 식빵틀 사이즈 십오 점 오 곱하기 칠 점 오 곱하기 육 점 오 센티미터 두 개 준비. 대팬에 식빵틀 두 개와 젖은 키친타올을 넣고 도명 뚜껑을 덮어주세요. 인덕션 보온 모드 오십 도 사십 분 설정해서 이 차 발효해주세요. 이 차 발효가 끝나면 젖은 키친타올을 제거하고 다시 도명 뚜껑을 덮어주세요. 인덕션 사 단 삼십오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.
굽기가 끝나면 틀을 제거하고 식힘망에 식혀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